안녕하세요, 모든 리뷰입니다. 애플의 태블릿 피씨 아이패드 에어 세대가 출시된 지 약 이 년이 지났는데요. 오늘은 에어 육 출시일과 가격 스펙 관련 소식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혹시 아이패드 에어와 프로라인 중 저렴하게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예상 출시일. 언팩 이벤트 없이 바로 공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작년 말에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에 따르면 얼마 남지 않은 삼월 말 출시가 유력하다고 하네요. 그가 이미 엠쓰리를 탑재한 맥북 에어 출시 시점을 정확하게 맞춘 터라 새로운 아이패드 에어 프로 시리즈가 곧 공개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내 사전 예약은 빠르면 사월 초, 늦어도 중순부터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빠르면 오월 초 정도에는 받는 분이 있겠네요. 이 주사율. 이번 시리즈에서도 주사율 업그레이드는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애플의 신제품 출시 패턴을 보면 주사율에서는 미니, 에어, 프로 등 각 시리즈에서 등급을 확연하게 나눌 수 있는 장치로 주사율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아이폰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따라서 에어 육 세대에서도 육십 헤르츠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상승을 하게 된다면 백이십 헤르츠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가격이 비싸질 에어 육을 살 이유가 있을까요? 차라리 에어 오 아니면 프로 사 세대 육 세대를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삼. 십 점 구 인치, 십이 점 구 인치. 외관 특장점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십 점 구 인치와 함께 지금까지 프로 시리즈에만 존재했던 십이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모델이 출시된다는 점입니다. 포지션이 겹치는데 왜? 라는 물음표가 생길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번에 에어와 함께 출시될 최신 프로의 가격 인상폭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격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일반 사용자를 위해 보다 저렴한 가격에 쾌적한 화면 경험을 제공하는 메인스트림 모델을 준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급 나누기에 진심인 애플답게 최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프로모션 기술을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에는 적용하지 않은 걸로 생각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 아이패드 에어는 여전히 오 퍼센트 아쉬운 태블릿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실사용 환경에서 육십 헤르츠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빠르고 부드러운 화면 스크롤과 유아이 애니메이션 출력뿐만 아니라 애플 펜슬, 애플 펜슬을 활용한 필기감과 드로잉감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사. 엠투 칩셋이냐 엠쓰리 칩셋이냐. 그래도 앞서 언급한 프로모션의 부재로 인한 아쉬움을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칩셋이 어느 정도 달래줄까요? 현재 이 년 전에 출시된 오 세대에 탑재된 엠원 칩셋보다 최대 삼십 퍼센트 더 빠른 성능 코어, 최대 이 점 오 배 더 좋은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는 지피유로 구성된 최신 엠쓰리 칩셋이 탑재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시도 모델 간 스펙 나누기로 인해 아이패드 에어 육 스펙으로는 엠투 칩셋이 적용될 확률이 높습니다.
프로에만 엠 쓰리 칩셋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성능 하나만으로도 오 세대에서 육 세대로의 업그레이드를 고려해 볼만합니다. 메모리 저장소 옵션은 기존과 동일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는 프로와 다르게 이번 에어는 전작과 동일한 엘시디 패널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오티티 콘텐츠 몰입도, 전문 디자인 작업 등에서는 아쉬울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구형의 화질도 충분히 밝고 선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번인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더 나을지도? 오. 예상 가격. 저장소 용량만 백이십팔 기가를 지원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급 나누기로 인해 육십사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로 나올 것 같습니다. 다수의 루머에 따르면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가격이 십 점 구 인치 제품은 십만 원 정도 오를 걸로 보이고, 그리고 십이 점 구 인치는 십 점 구 인치보다 가격이 이십만 원 정도 오를 걸로 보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육의 루머를 정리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